안녕하세요. 잔잔바리 미용 채널의 궁달언니입니다. 오늘은 난감하기 짝이 없는 뒷꼭지를 깨끗하게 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가을바람 불기 시작해서 옆머리는 하얗게 밀지 않고 빗을 대고 길이를 확보하면서 커트합니다. 자연스럽게 그라가 되도록 커트하기 위해선 몸이 좀 고돼도 바리깡질을 열심히 해줘야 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꼼꼼하게요. 뒤쪽은 상고로 진행할 예정이라 백사이드 부분을 두상을 따라 돌면서 커트하지 않고 제자리에 서서 커트해 줍니다. 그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뒷부분 커트 해볼 테니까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아셨죠? 특히 모류의 흐름이 돌아난 제비초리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를 꼭 배워두시면 저런 뒷꼭지를 만나도 두렵지 않을 거예요. 아, 보통뿐 아닙니다. 지금은 모류가 가운데로 휜 부분은 신경 쓰지 말고 그라를 만드는 데에 집중하면서 커트합니다. 상고 스타일에서 백사이드는 뒤쪽에서 올라가는 게 연결성이 좋습니다. 사이드 쪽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자칫 잘못하면 파먹게 됩니다. 모류가 휜 부분은 역방향으로 빗질해서 커트합니다. 모류의 휜 방향의 역방향으로 빗질, 위에서 아래로 빗질하는 거죠. 토끼 바리깡으로 라인도 예쁘게 토끼토끼 해줍니다. 토끼토끼, 깡충깡충. 반대쪽도 동일하게 커트해줍니다. 그라에 신경 쓰면서 깨끗하게. 아주 더럽게 많이 휘었죠? 휜 부분은 휜 부분의 역방향으로 빗질해야 자를머리가 나옵니다. 저렇게 빗질을 위에서 아래로 진행합니다. 여기도 토끼질, 깡총깡총.
양쪽 커트가 끝났다면 이제 대망의 제비초리를 커트합니다. 제비초리는 제비꼬리 같다고 해서 제비초리라고 부른답니다. 참고로 제비추리 아니고요. 제비초리가 맞는 표현입니다. 저 제비초리를 없애는 방법입니다. 투옴이나 쓰리옴 같은 shaggy thinning 가위만 있으면 쉽게 해결됩니다. 저렇게 휜 방향을 따라가면서 가위를 세로로 잡고 솎아내기 커트합니다. 솎아내기 커트. 서서히 제비초리가 연해지는 게 보이시죠? 아주 꼴보기 싫었던 제비초리가 자연스럽게 제거됩니다. 양쪽을 왔다 갔다 하면서 커트를 해줘야 균형이 깨지지 않습니다. 비교가 확실하죠? 아우. 윗부분은 에즈폼 스타일로 커트 진행해줍니다. 자를 머리가 많지 않아요. 한 달 정도 지나서 일 센티미터 정도만 잘라줍니다. 요즘 궁짝궁짝 멤버십에 가입한 분들과 문자나 전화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참으로 다양한 고민들을 털어놓으셔서 놀라기도 하고 또 저란 사람을 믿고 말씀해 주셔서 책임감을 가지고 코칭해 드리기 위해 애를 쓰고 있답니다. 온라인 코칭을 원하시는 궁둥이 여러분들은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 주세요. 댓글란에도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커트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를 볼까요? 짜잔! 모델이 잘생겨서 그런지 대충 잘랐는데도 간지나죠? 심하게 더러웠던 뒷꼭지도 이쁘게 잘 나왔고요. 오늘 가르쳐드린 제비초리 자르는 방법 꼭 써먹어 보시길 바라면서 궁달언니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연습만이 살 길이다. 안녕.